김건희는 범죄 의혹이 많으니 나대질 말든가 범죄 의혹이 없다면 그걸 증명을 하든가 둘 중 하나를 해야죠. 국민은 국민, 나는 나, 막 나가니까 욕을 처먹고 있죠. 김건희는 어떤 여론조사에서도 부정평가가 월등히 높고 지 남편보다도 훨씬 부정평가가 높게 나타나고 있어요. 윤석열 지지자조차도 부정평가를 하지요. 국민 앞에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은 내조만 하겠다 약속해놓고 지금 국민을 우롱하고 무시하는 건가요? 하루가 멀다 하고 필요하지 않은 동반회의를 하고요. 관련 장관들이 나가서 격려해야 할 오만 자리에 김건희가 월권을 하고요. 어미는 감옥에, 오빠는 범죄 행위로 기소됐고요. 본인도 검찰 조사 중인데 싸돌아다녀도 되나요? 말이나 잘하면요. 발음은 세서 무슨 소린지 모르겠고 써준 것도 못 읽고 버벅대면서요. 오히려 국민 감정이 악화되어 그 자리의 의미도 퇴색되죠. 국민이 모두 어려울 땐 김건희도 검소한 복장과 얼굴을 내야 하는데 물광을 번쩍이며 머리는 풀어헤치고 옷을 수시로 갈아입고 얼굴은 딴 사람이 되고요. 우리가 국민투표로 영부인을 뽑았나요? 왜 대통령 주치의가 성형외과 전문의인 거죠? 왜 국민 세금이 김건희 얼굴에 쓰여야 하는가 이 말입니다. 비정상적이죠? 표절 의혹이 있지만 명색이 박사인데 지적인 모습은 도망가고 왜 얼굴에만 그토록 몰입을 하나요? 이런 것들이 국민과 괴리를 일으키고 혐오감을 느낍니다. 본인의 얼굴에 대한 진정한 평가를 들어보기 바랍니다. 요즘 나이 50에도 자연스럽고 예쁜 여성들이 많습니다. 너무 손을 대서 마치 고무인형 같아요. 대통령 주치의가 얼굴에 손댈 때 마취제로 프로포폴을 어느 정도 사용하는지 궁금해요. 이것도 중독성이 강하거든요. 남편의 건강에는 관심 없나요? 김건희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 이외에도 너무도 많아서 열거하기가 어려워요. 윤석열은 여론조사를 아무리 뻥튀기 하려고 해도 이미 민심을 잃어 회복불능입니다. 집권 1년 만에 레임덕이 왔다면 허니문 6개월 빼고 완전히 폭망해서 국민 눈밖에 났어요. 여기에는 김건희의 과실이 가장 커요. 김건희가 대통령을 잘못 주물딱 거렸지요. 이젠 늦었고 되돌리기 어려워요. 그만큼 혈세 낭비하고 즐겼으면 이제 멈추길 바라고 앞으로도 계속 치맛바람을 보이면 걷잡을 수 없는 소용돌이가 일 거예요.